찬송가 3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32장 찬송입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신약성경 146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더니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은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예루살렘에서 니고데모와의 만남과 또 긴 대화를 통해서 가르침을 주셨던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유대 땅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넓은 의미로는 예루살렘도 유대 지역에 속해 있지만 유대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수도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또 외곽 지역으로 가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예수님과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한 것으로 보아서 정확한 지명은 나오지 않지만 요단강 근처에 어딘가로 가신 것 같습니다. 또 아울러 공생애 초기에 예수님과 함께 등장하는 세례 요한도 처음에는 요단 건너 베다니 지역에서 세례를 베풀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에논이라는 곳으로 옮겨서 세례를 베푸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보면 위에 갈릴리와 아래 이제 사해 바다 사이에 흐른 요단강이 있는데 이 요단강 중간쯤에 보면 에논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주변에 이제 살렘이라는 곳이 있고 살렘 근처에 에논이라는 곳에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이제 베풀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은 이제 이렇게 예수님은 어딘가 요단강 변에서 세례를 베풀고 계시고 또 사도 요한은 에논이라는 곳에 옮겨서 또 세례를 베푸시는 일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먼저 22절에서 26절까지는 점점 흥해가는 예수님과 또 쇠해가는 요한에 대한 비교가 나오고 있고요. 또 두 번째 27절에 30절까지는 요한의 고백, 자기는 예수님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들러리에 불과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한다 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31절에서 36절까지는 요한복음의 저자가 되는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정리해서 소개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락별로 구분을 좀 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흥하는 예수님과 쇠하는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아까도 서론 부분에 말씀을 드렸듯이 예루살렘에서 니고데모와 만남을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유대 외곽 지역으로 오셔서 요단강 어느 부근으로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22절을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일 살펴보게 되는 4장 그 2절에 보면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이렇게 이제 부연 설명이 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서 예수님은 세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가르쳐 주셨고 실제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이제 제자들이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유다 외곽으로 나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세례를 베푸는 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23절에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의 사역도 소개가 됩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그랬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 한 곳에만 머물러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기에는 요단 건너 베다니 지역에 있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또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풀었다 한 것으로 보아서 요한이 어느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면 그리로 이제 사람들이 모여왔던 것을 알게 되죠. 자, 그런데 그 뒤에 보면 이제 특별한 이제 설명을 하나 붙여놓습니다. 이건 뭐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있나 하는 그런 내용인데 24절을 보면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다시 말하면 이제 세례 요한은 이제 앞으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 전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세례 요한의 개인적으로 보면 이제 감옥에 투옥되기 전, 그러니까 그의 이제 여러 가지 인생 여정 가운데 감옥에 들어가는 사건인데 그 전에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성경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세례 요한의 투옥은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예수님에 앞서서 사역한 후에 나중에 이제 감옥에 이제 들어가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 요한의 사역이 여기까지라는 거죠. 세례 요한이 이제 감옥에 들어가면서 그는 결국 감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헤롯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의 사역은 이제 끝이 나고 구약 시대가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예수님의 시대, 이제 신약 시대가 열리는, 그래서 이 요한의 감옥에 갇히게 된 사건은 이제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가는 이제 분수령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면서 신약 시대를 열어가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에논에서 이제 세례를 베풀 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좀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스승인 세례 요한을 찾아왔습니다. 25절에 보면 한 유대인이 세례 요한의 이 제자를 찾아와서 이 정결 예식에 대해 서로 이렇게 변론하고 논쟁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례라는 것은 이제 물로 씻는다는 의미이고 또 물에 이제 침례를 행하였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논쟁을 벌이는 것인데, 또 왜냐하면 여러분 원래 이제 율법에 의하면 이제 구약에서 사람들의 죄를 사하거나 또 어떤 정결케 하는 것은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제사를 대신 드림으로 인해서 죄 사함을 받거나 아니면 우슬초에 담근 물을 이렇게 뿌려서 정결케 하거나 하는 것들이 율법에 정해진 바인데, 왜 세례 요한은 자기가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을 정결케 하느냐 하면서 서로 이제 변론하고 논쟁을 벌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논쟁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하나 또 발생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세례 요한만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제 어느 날부터인가 예수님과 제자도 사람들을 모으고 불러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누구나 그럼 세례를 베풀 수 있게 되는 거냐? 이 사람 저 사람 다 세례를 베풀게 되면 그럼 성전의 기능은 어떻게 되는 거냐? 제사장만이 하였던 죄사함이나 정결 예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서로 이제 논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논쟁을 하다가 세례 요한의 이 제자들이 한 가지 발견하게 된 것은 언제부터인가 자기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숫자가 확연하게 줄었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세례 요한에게 와야 할 사람들이 이제는 요한에게 안 오고 예수님에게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피부에 와닿게 좀 표현을 해보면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교회 교인들이 없고 예배 시간에도 사람이 안 와요. 왜 그런가 하고 파악을 했더니 다른 교회에 다 가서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일이 현실로 나타나게 되면 교회는 발칵 뒤집힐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누가 갔느냐, 왜 갔느냐, 그들을 어떻게 하면 돌아오게 할 거냐, 막 이런 걸 가지고 뭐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아우성일 겁니다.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사람들이 자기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막 몰려와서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는데 어느 날부터 그렇게 와야 될 사람들이 안 오고 전부 예수님에게로 간 겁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리는 겁니다. 26절에 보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육에 속한 사람, 인간의 정, 어떤 게 소속된 이 공동체의 우선주의, 또 집단 이기주의가 얼마나 영적인 사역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에게 와야 될 사람이 이제 세례 요한 선생님께서 증언하시던 예수님에게로 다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에는 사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배신감이나 서운함이 묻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말을 막 감정적으로 막 부추기면 당연히 세례 요한도 서운한 감정이 들 수 있고 거기에 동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우리가 생각했던 일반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고 특별한 반응을 보입니다. 여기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요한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이 나오는데 자기는 들러리로 족하다는 거예요. 사실 믿음의 사람은 이 요한과 같은 고백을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27절을 보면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까지 세례 요한이 말씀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몰려오고 한 것은 자기가 어떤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하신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이 이제 내 사명과 내 권위는 끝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그 사명을 맡기시고 권위를 주셨다면 그건 그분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28절에 보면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그랬어요. 약간 좀 이 제자들을 책망하는 투로 말씀을 하시는데, 세례 요한이 평소에도 그의 제자들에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고 그분을 내가 위해서 살아온 자다. 이거를 여태까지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제자들은 자기에게 와야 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가는 것을 보면서 서운해하는 마음으로 찾아왔는데 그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거를 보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아, 우리 스승이 말씀하시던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스승님이 그렇게 전하고 싶었던, 증언하고 싶었던 그분입니다. 다 여러분 다 그분에게 가십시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진짜 세례 요한의 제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럼 자기는 어떤 존재냐? 29절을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결혼식의 주인공은 당연히 신랑과 신부죠. 그런데 신랑과 신부는 사실 뭐 당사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본인이 막 분위기를 띄우고 기뻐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이런 결혼식에 그 잔치의 분위기를 띄우고 기뻐하는 이 들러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 신랑의 친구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 들러리 역할을 하는 신랑의 친구는 그 신랑이 신부를 얻는다고 해서 그것을 막 시기하거나 아, 내가 신랑보다 더 오늘 주목을 받아야 되는데 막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혼식 날은 온전히 신랑 신부가 주목받고 신랑 신부만 축하를 받고 신랑 신부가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요한은 지금 자기가 그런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 세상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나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들러리 역할을 하고 그 일을 위해서 크게 기뻐하고 분위기를 만드는 것, 그게 자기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30절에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 사탄은 요한의 제자들을 충동질해서 시기와 질투의 화신이 되게 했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사역의 분열을 조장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겸손으로 이 시험을 이겨내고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더 예수님에게 집중하도록 했던 것이죠. 이제 내 역할은 끝났으니 나는 점점 쇠하여지고 뒤로 물러가는 게 맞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그렇게 증언했던 예수님만 흥하고 예수님만 세상에 주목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 보면 사람들이 막 몰려올 때 그 인기는 정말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면서 야, 혹시 그리스도가 아닌가? 혹시 말라기에 예언했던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아닌가? 혹시 신명기에 기록된 모세와 같은 바로 그 선지자가 아닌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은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럼 사람이 막 인기가 높아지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 자기 분수를 잃어버리기 쉽거든요. 그러나 만약에 여기에서 내가 높아지고 내 분수를 모르고 내가 주인공 행세를 하려고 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에 앞서 사역했던 자신의 모든 사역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그 세례 요한은 자기가 한때 주목받고 인기를 받았지만 그것조차도 내가 높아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주목받은 그 주목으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게 쓰임받는 도구지 내가 높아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역에 치명적인 걸림돌이 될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끼리도 서로 이런 마음을 가지면 교회가 사랑의 용광로가 됩니다. 네가 흥해라, 나는 쇠하리라. 네가 높아지고 나는 뒤로 물러갈게. 전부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설령 누가 나를 막 띄워주고 칭찬해주고 높여줘도 겸손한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보면 서로 자기가 나서려고 하고 자기가 주목받으려고 하고 뭐 경쟁해서 막 이기려고 하고 막 심지어 어떤 사람 뭐 목사하고도 경쟁하고 목사하고도 막 이기려고 다투고 뭐 이렇게 되면 결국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결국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 요한의 고백을 우리 모두 마음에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우리 주님만 흥하시고 나는 그 뒤에서 쇠하고 나는 다 가려지고 이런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또 같이 동역하는 형제 자매 우리 같은 성도님들에게도 그래, 저분이 흥해야 돼. 그래, 나는 내가 다 감당할 수 있어. 저 새 가족이 더 주목받아야 되고 지금 막 은혜 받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저자인 사도 요한이 이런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의 신학적인 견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공관복음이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어떤 전기 형식으로 사실을 수집해서 기록한 데 치중했다면 요한복음은 거기에 중간중간 저자의 신학적인 해설을 가미했다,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종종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것은 이런 일이니라 라고 이제 부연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제 정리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다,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31절, 32절을 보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는 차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신 분이고 만물 위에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 비해서 세례 요한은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할 뿐이라 그랬어요.
요한은 위에 하늘에서 온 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보지도 못했고 본 것이 없으니까 증언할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고 하늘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하늘에 있는 것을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을 증언해주는 예수님의 증언을 듣고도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개중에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33절에 보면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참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중요한 우편물을 수령할 때는 보통 보통 우편과 등기 우편이 있지 않습니까? 보통 우편은 그냥 우편함에 넣고 가요. 그러나 등기 우편은 반드시 수취인으로부터 받았다는 사인을 받아가지고 갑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서류가 있을 때에는 그냥 서류만 가지고 효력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읽어보고 마지막에 사인을 하게 해놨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을 증언하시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듣고 맞습니다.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라고 믿음으로 확증하고 고백하는 것, 그게 여기 인쳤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참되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옳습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라고 소개하는 겁니다. 자, 이어서 34절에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이 성령을 한없이 부어주셨다 그래요. 그럼 보통 그 전에 구약에는 성령님이 임하실 때가 있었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다 그래요. 예수님이 오실 때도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에도 성령이 내려와서 그 위에 임했습니다. 공생애를 사시는 내내에도 성령님이 제한 없이 예수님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내오셨습니다. 성령을 한량없이 주실 뿐만 아니라 만물을 다 주셨어요. 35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내려오셨듯이 아버지 하나님도 예수님의 모든 것을 인정하시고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열쇠를 아들로 오신 예수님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아야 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다면 그분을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고백, 세례 요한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늘 주님이 우선이고 주님을 높여드리고 나는 겸손하게 낮아지고 쇠해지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갔으면 좋겠고, 또 마지막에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설명을 해 주었듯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고 늘 우리의 신앙을 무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례 요한의 고백을 통해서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했던 고백을 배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지만 살다 보면 내가 흥하여야겠고 다른 사람은 쇠하여야겠고, 내가 흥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우리 주님도 쇠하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나는 쇠하고 오직 주님만 흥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무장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를 의탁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